바다가 보이는 골프장. 제주도 골프장 같죠? 제주도에도 <laughs> 바다가 보이는 골프장이 있는데 저는 해남 파인비치까지 왔네요. 왜냐고 물으신다면 그냥 멀리 가고 싶을 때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지난 추석 연휴 끝날 즈음에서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부부 모임을 했답니다. 모두 백신 완료자들, <laughs> 능력자들이에요. 의사쌤도 있고 직업상, 나이상 백신을 완료해서 이렇게 코스모스 아름답게 핀 계절에 우리는 모였네요. 역시 남의 동네 꽃은 더 예뻐 보인다. 제주도가 자연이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 이렇게 또 다른 데 오니까 다 아름다워 보이네요. 좋아요. 콧바람 쐬는 거 좋아하는 아줌마들. 우리 소윤 언니 제주도에서도 안 찍는다는 사진을 여기 오시니까 막 찍고 계셔. 언니도 나오니까 좋은 거죠? 해남파인비치 CC, 우리는 3박 4일 패키지로 갔습니다. 3박 4일인데 골프가 <laughs> 4일 연장. 대단한 스케줄이죠. 가는 날 오는 날 다 골프 쳐요. 우리 왜 이런 걸까요? <laughs> 그냥 가격이 비싸지 않은데 그렇게 치게 해준다니 꾸역꾸역 다 칩니다. <laughs> 첫날이니까 일단 몸이 안 풀려서 안 맞는 거예요. 우리가 못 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일단 날려보고 우리는 잘 치려고 모인 게 아니라 오랜만에 얼굴 보고 놀려고 모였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치면 되는데 삑사리 치네요. 그냥 막 치네요. <laughs> 괜찮아요. 즐겨보아요. 파인비치 그린이 너무 안 굴러요. 모든 퍼터가 다 짧습니다. 마지막에 올 때쯤 되니까 조금 적응했는데 문제는 여기 홀 뚫으시는 분이 태국 분이신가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데 절대 넣을 수 없는 위치에 홀을 뚫어 놓으셔갖고 마지막까지 퍼터 정말 <laughs> 저희 고생했네요. 나란 여자 남의 동네 가서 100개 넘게 치고 백순이로 컴백하고 돌아왔다는 슬픈 전설이 있습니다. 내가 이따위로 쳐서 <laughs> 그 다음 날부터는 언니가 쫀쫀하게 치자고 내기를 제안해서 조금 신경 써서 치긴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어디 가겠어요. 그냥 맛있는 거나 먹고 놀자 이런 마음으로 <laughs> 하루의 마지막 우리는 북항으로 떠납니다. 목포 북항 쪽에 이렇게 횟집 타운이 있네요. 아무 집이나 들어가도 기본은 할 것 같아요. 이 목포 쪽 해산물도 알아주잖아요. 어머, 수족관에 있는 너희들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인다. <laughs> 우리의 선택은 철호네 횟집.
아, 철호씨 잘 부탁드려요. 맛있는 아이들로 많이 많이 주세요. 어머어머, 회는 내가 떠줄랑께 젓가락만 드셔잉. <laughs> 시키는 대로 할게요. 잘할 수 있어요. 들어가서 남의 테이블에 있는, 와, 저 상차림만 봐도 역시 목포랑께 회는 목포여잉. <laughs> 너무 맛있겠죠. 기다려보아요. 맛있게 잘 떠주세요. 정말 이게 상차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다 눈 뒤집혔잖아. 미친 듯이 먹었잖아. 정말 맛있는 목포 북항. 여러분들 오세요. 한 가지 단점은 음식이 너무 초반에 <laughs> 많이 나와서 회가 나오기도 전부터 배가 너무 부르네요. 우리 승은이 언니, <laughs> 새우 까주는 예쁜 언니 사랑해 이러면서 배부르다면서 우리 남김없이 다 먹었잖아. 나온 음식과 먹는 장면과 찍어놓은 영상이 엄청 많은데 그것만 해도 지금 1시간 분량이에요. 그 정도로 차림도 많았고 먹을 것도 많았던 목포 북항의 철호네 횟집. 아, 정말 배 터지게 먹고 행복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번 패키지에서 골프텔이 부족했는지 우리는 거의 30분이나 떨어진 현대호텔을 숙소로 주셨어요. 무슨 공장 같은 게 view예요. 물론 바닷가 view를 했으면 방값은 더 비쌌겠지만 view는 좋았겠죠. 우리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오른쪽에 약 20%? 20% sea view. 아침에 해 뜨는 게 너무 예쁘네요. 약간 돈을 더 주고 바닷가 view를 해도 나쁘지 않았겠지만 피곤한데 바닷가를 얼마나 보겠어요. 아름다운 view를 보자마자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오늘도 <laughs> 골프 쳐야죠. 이틀째예요. 열심히 쳐볼게요. 화이팅! 아, 벌써 온몸이 다 쑤시는데 어떡하지? 돈 내고 이게 뭔 지랄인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laughs> 힘내서 움직여 봅니다. 아줌마들이 이렇게 콧바람 쐬는 걸 좋아하는 또 가장 큰 이유가 남이 해준 밥을 먹어요. 이 아침에. 어머, thank you very 감사. 뭘 줘도 맛있어. 돌도 씹어 먹어. 웬일이야. 아, 이 아침에 남이 해준 밥 저는 해장국 시켰어요. 먹어볼게요.
작년에는 음식이 되게 맛있었던 것 같은데, 조식은 조금 실망스러운 맛이네요. 그래도 그냥 남이 해준 거니까 잘 먹고 이틀째 라운딩 나갑니다. 오늘은 좀 신경 써서 쳐볼게요. <laughs> 라는 마음으로 쳤지만 인간 안 변한다. 연습하지 않은 주제에 뭘 바라냐. <laughs> 진짜 여기 파인비치 은근히 어렵네. 아니, 내가 못 치는 거죠. 나의 문제점을 알았어요. 초반 그 집중력을 끝까지 가져가지를 못하네요, 제가. 그냥 저는 그런 아이라는 거를 감안하고 앞으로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골프를 치겠습니다. 제까짓 게 남한테 민폐 안 치는 기준으로 정도 치면 됐다 이런 마음으로, 그래도 뷰가 좋으니까 풍경이나 조금 즐기면서 두 번째 날에 라운딩이 또 그렇게 <laughs> 마무리가 되네요. 우리의 점심은 골프장에서 가까운 곳에 와서 그냥 백반 먹습니다. 1인당 8,000원. 뭘 바라니. <laughs> 그런데 반찬도 잘 나오고 먹을만 했어요. 우리가 문제는 밥만 먹지 않고 막걸리 이런 거 대낮부터 때린다는 게 살짝 문제인데 놀러 왔으니까 기분 내고 재밌게 잘 먹어보아요. 우리는 밥 먹고 그냥 들어갈 수 없잖아요. <laughs> 대흥사에 왔습니다. 대흥사, 여기 가자고 할 때 거의 반반 <laughs> 가자 말자 힘들다 막 이랬는데 막상 오니까 좋네요. 역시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그냥 합시다. 하는 쪽이 뭔가 손해도 덜 보고 후회도 없다 요런 생각이 드네요. 그냥 운동해서 살짝 피곤했는데 요런 데 걸으니까 또 힐링이 됩니다. 대흥사 저는 처음 와봤어요. 이 동네에 왔다 갔다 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왜 여기는 처음 와봤을까요? 좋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뭔가 수학여행, 소풍 이런 데도 절 같은 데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런 데가 친근하고 걸으면서 좋고 그러네요. <laughs> 이렇게 걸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힐링도 하고, 여기 와서 또 <laughs> 막걸리 먹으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막걸리 팔지 않는데요. <laughs> 다행이야. <laughs> 이렇게 힐링하고 들어가서 우리는 잠깐 쉽니다.
쉬는 건 짧게, 먹는 건 길게. 우리가 가끔 의견이 안 맞아도 요 먹는 거에 진심인 건 다들 의견이 잘 맞아요. 여기 또 누가 알아내셨어. 우리가 좋아하는 삼합. 홍어 들어간 그런 삼합이 아니라 전복, 낙지, 육회 이런 삼합이에요. 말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우리가 요 음식을 처음에 대구에서 접했는데 요쪽이 원조 같은 느낌이 드네요. 우리가 다 사랑하는 요 메뉴 들이켜 봅니다. 우리 까탈스러운 <laughs> 남편이, 상태 안 좋은 남편이 또 이거 다 드시지 못하고 배탈이 나셔서 하루 고생하셨네요. 우리 남편이 언제쯤 크려나. <laughs> 그래도 요렇게 언니들이랑 따로 앉아서 우리들만의 시간을 가지니 신경은 살짝 쓰여도 저는 많이 먹었어요. 미안해. 나만 잘 먹었다. 그래도 다 내가 잘 먹어야 남편이도 챙기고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너무 잘 먹는다. 너 이 정도로 잘 먹었니? 미안하다. 잘 먹는다. <laughs> 남편이한테 사과를 전하며 이렇게 짠짠짠 우리는 밤을 보냈죠. 아침 해가 밝아 우리는 또 출근합니다. 골프장으로. 누가 시켰니? <laughs> 이렇게 매일 열심히 하면 월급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laughs> 며칠째 되니까 몸이 풀렸다고 해야 돼, 몸이 뭉쳤다고 해야 돼. 이제는 내 정신이 살짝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틀 사이에 꽃은 더 폈어요. 코스모스 더 예뻐졌어요. 시간이 가면서 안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좋아지는 것도 있네요. 열심히 치고. 오늘 점심은 뭐예요? 맨날 <laughs> 먹는 걱정. 요쪽에 오면은, 전라도 쪽 오면은 먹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나름 어디 백반기행 막 이런 데 나온 곳이라고 하네요. 기대를 갖고 들어가 봅니다. 여기 무슨 홍주 요런 게 있는데 이거 빼갈 비슷한 엄청 센 거잖아요. 한 잔 먹으니 남편이 얼굴을 못 알아보겠네. 언니가 두세 명으로 보이네. 저는 못 마시겠는데 다른 분들은 너무 맛있다며 너무 잘 드시네요. 낮술은 애미애비도 못 알아본다고 했건만 놀러왔으니 잔소리는 여기까지. 밥 맛있었어요. 요즘 전어철이잖아요. 전어 무침, 조개 이거 뭐죠? 바지락 무침 요런 거 먹었는데 전어구이 정말 제철 음식은 먹어줘야 되네요. 너무 맛있네요. 너무 먹었으니까 우리 또 살짝 걸어봐요. 요 은행나무길. 여기가 어디지? 나 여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 그런데 여기 길도 좋은데 여기 무슨 수묵화 비엔날레 요런 거 하는 거 나 그 공항부터 보고서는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멤버들이 이렇게 많으니 여기를 못 가는 게 너무 아쉽네요. 요런 거 봐줘야 되는데 내가 <laughs> 아트 잘 몰라도 또 요런 거 가는 거 좋아하는데 아쉬움을 남기고 떠납니다. 점심에 너무 잘 먹었어요. 점심에 너무 잘 먹어서 우리는 저녁은 <laughs> 간단하게 치맥했습니다. 치맥하고 잠자고 마지막 날이에요. 이쪽이 정말 해 지고 해 뜨는 게 너무 예쁘네요. 해 뜨는 걸 보려면 조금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강제로 아침 일찍 기상, 아침 라운딩. 그래서 3일 내내 해 뜨는 걸 봤는데 정말 정말 매일매일 너무 예뻤어요. 자, 마지막 날 라운딩 힘내봅시다. 하하하. <laughs> 아이 뭐 진작 얘기했잖아요. 스코어 따위 신경 쓰지 않겠다. 하지만 나의 스코어를 보면 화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럼 그 화는 어떻게 달래느냐? 먹는 걸로 달랩니다. <laughs> 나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은 먹는 거. 여기 남도 쪽에 왔으니 한정식을 먹자. 가성비 한정식을 찾아서 우리는 한정식을 먹네요. 역시 괜찮아요. 1인당 이게 3만 원인가? 점심에 얼마였는지 모르겠는데 가격 대비 정말 너무 괜찮았어요. 그런데 문제점, 3박 4일 동안 나 누구예요? 나 빵순이잖아요. <laughs> 3박 4일 동안 강제 밥순이를 하고 나니 우울해지네. <laughs> 그런데 언니가 센스 있게 공항 시간도 남아서 마지막 코스를 어머어머어머 코롬방 빵집으로 잡아주셨잖아. 우리 소윤 언니 센스쟁이, 나의 사랑 너의 사랑 빵사랑. <laughs> 빵집에 오니까 기분이 막 좋아요. 근데 빵집 근처도 여기가 별거 없는데 무슨 관광지처럼 한 바퀴 돌기가 되게 좋게 돼 있네요. 뭐 신기한 게 많네. 광주 괜찮네요. 사랑스럽네요. <laughs> 아, 목포지. 전라도 쪽 여행 한번 날 잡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빵이야, 빵이야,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빵이야. <laughs> 몸에 좋냐고요? 사람 기분을 일단 좋게 만들면 몸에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스트레스 받느니 담배를 펴라 이런 분도 있잖아요. 빵이 나의 스트레스를 다 타파해준다. 빵은 나의 사랑이다. 정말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뭐 맛있죠. 그런데 제주도에 빵집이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서 여기 빵이 정말 맛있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일부러 사 먹을 맛은 아닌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뭐 우리는 맛있게 잘 먹었어요. 보따리 사온 것까지 <laughs> 잘 먹었습니다. 빵은 뭐 남기지 않아요. 다 먹어요. 좋아요. 이렇게 우리의 일정 잘 마무리하고 행복했던 3박 4일 여행. 갔다 와서 하루 누워 있었어요. <laughs> 좀 빡시긴 했습니다. 괜찮아요. 쉬고 나니까 다시 살만해요. 지난 추억을 씹으며 영상 편집을 했네요. 여러분들도 조금 할 일 없을 때 추억 씹어요. 우리 씹을 거 없으면 오징어 씹고 쥐포 씹고 추억도 씹고 행복하게 살아봅시다. 바이바이.